열반에 이르는 길 법문사의 질의응답을 낭독해 드립니다. 명상 과정을 마쳤지만 열반을 얻지 못한 수행자가 법들의 머뭄에 대한 지혜를 얻을 수 있습니까? 만일 그렇다면 그것이 퇴보할 수도 있습니까? 그 지혜를 얻을 수 있습니다. 먼저 법들의 조건에 대한 지혜가 있고 나중에 열반에 대한 지혜가 있다. 이 말은 수시마경에 나오는 붓다의 가르침입니다. 수시마는 유행승으로 법을 훔치기 위해 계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붓다께서는 그가 며칠 내에 열반을 얻게 되리라는 것을 알고 받아들이셨습니다. 수시마는 많은 아라한들이 붓다에게 와서 자신들이 아라한과를 얻었음을 고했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 아라한들에게 팔선정과 다섯 신통력을 지녔는지 물었습니다. 그들은 아니라고 대답했습니다. 수시마가 다시 물었습니다. 팔선정과 오신통을 얻지 못했는데 어떻게 그대들이 아라한과를 얻었는가? 그러자 그들이 대답했습니다. 수시마여, 우리는 오염원을 제거했고 순수 위빠사나 수행으로 아라한과를 얻었다네. 그는 이 대답의 뜻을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에 붓다께 똑같은 질문을 했습니다. 그러자 붓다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먼저 법들의 조건에 대한 지혜가 있고 나중에 열반에 대한 지혜가 있다. 이것이 무슨 뜻일까요? 도의 지혜는 팔선정과 오신통의 결과가 아니라 위빠사나 지혜의 결과입니다. 오로지 위빠사나 지혜가 일어난 뒤에야 도의 지혜가 일어납니다. 수시마 경에는 모든 위빠사나 지혜가 법들의 조건에 대한 지혜라고 지칭되고 있습니다. 법들의 조건에 대한 지혜란 모든 형성된 것과 조건 지어진 것, 즉 정신과 물질과 그 원인들을 무상고무아라고 보는 위빠사나 지혜입니다. 그런 까닭에 먼저 법들의 조건에 대한 지혜가 있고 나중에 열반에 대한 지혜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 뒤에 붓다께서는 무상고 무아에 대해 설하셨습니다. 이 법문이 끝났을 때 수시마는 팔선정과 오신통이 없었지만 아라한이 되었습니다. 그도 역시 순수 위빠사나 수행자가 되었습니다. 그때 그는 그 설법의 의미를 뚜렷하게 이해했습니다. 수행자가 법들의 조건에 대한 지혜를 얻는다면 비록 금생에 열반을 얻지 못하더라도 위빠사나 지혜는 줄어들지 않을 것입니다. 그의 잠재된 위빠사나의 업력은 여전히 강합니다. 그가 일반 제자라면 다음 생에 열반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오직 근접삼매로 출세간의 상태에 도달할 수 있습니까? 그럴 수 있습니다. 근접삼매 단계에서도 환히 빛나고 반짝이는 빛이 있습니다. 그 빛으로 물질 깔라빠, 물질, 궁극의 정신 및 그들의 원인을 식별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위빠사나 명상은 한 단계씩 계속해 나갈 수 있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윤회의 고통에서 벗어나 해탈에 이르기를 기원드립니다.